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애롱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빌드는 글래디에이터 출혈 환영방패 투척 빌드입니다. 소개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방송에서 빌드를 추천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빌드를 추천해주시면 방송에서 룰렛을 돌려 랜덤으로 추천해주신 빌드 중 하나를 뽑은 다음에 선택된 빌드를 목표치까지 키워보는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통 목표치는 미노타우루스 잡기, 16T 8모드 돌기, 지금 시즌 같은 경우에는 기억맵 돌기도 추가가 되고요. 최종적으로는 17tier 보스 잡기까지 진행해보는 컨텐츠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환영방패 투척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환영방패 투척, 이 skill gem은요, 장비한 방패 복제품을 던져가지고 해당 방패의 방어력 그리고 회피에 비례한 물리피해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방패의 회피와 방어도가 높을수록 데미지가 높게 뽑혀 나갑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저희는 몬스터들을 잡을 것인가에 대한 거를 생각해 볼 수 있죠. 먼저 글래디에이터를 뽑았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출혈 빌드로 가는 겁니다. 출혈은 몬스터를 이제 물리 피해를 때렸을 때 몬스터가 출혈 상태가 되어가지고 지속 물리 피해를 받는 디버프거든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기본 지속 시간 5초, 출혈을 유발한 물리 공격 데미지의 70% 출혈 도트 데미지가 발생하는데 만약 움직이는 경우에는 140%까지 데미지가 증가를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글래디에이터 전직 노드에서 출혈 노드를 가지고 올 수 있고, 다른 이제 패시브 노드에서 출혈을 땡겨오고 물리 데미지를 최대한 높이면은 이 빌드를 데미지를 꽤 많이 스케일링 할 수 있겠죠. 그럼 해당 빌드에서 출혈을 어떻게 유발시켰는지 알아보자면, 먼저 방금 말씀드렸듯이 전직 노드 두 개를 찍어서 30%를 챙겨오고요. 패시브 노드에 있는 출혈 노드들을 통해서 추가적인 것들을 갖고 오고, 부족한 부분을 장비, 저 같은 경우는 장갑에서 공격 시 25% 확률로 출혈 유발을 가져와서 총 110%의 출혈을 챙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방금 말했듯이 출혈 데미지를 이제 줄 건데 데미지를 어떻게 상승시켰느냐를 알아볼 차례죠. 장비칸에서 해당 보이는 화면처럼 딜 스케일을 좀 진행을 했는데요. 먼저 방어도와 회피가 최대한 높은 것을 갖고 왔어요. 지금 보시면은 퀄리티자까지 해서 대략 2700의 방어도와 회피 합친 게 대략 2700 정도 나오는데, 조금 더 투자를 하신다면 3000까지 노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무기는 저희가 한 손도끼를 써요. 룬 손도끼를 써서 일반 물리 피해 12% 고정이 되어 있는 걸 쓰면서 이게 전쟁군주의 영향력을 받는 옵션을 갖고 오면 좋은데요. 전쟁군주 옵션을 받을 경우 지속 물리 피해를 되게 높은 플랫을 갖고 올 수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1tier 옵션으로 93% 증가를 갖고 왔죠. 그 다음에 일반 한손도끼 옵션으로 이제 지속물리 피해 배율 25%를 1tier를 또 갖고 오고요. 저거 두 개를 붙인 다음에 제왕의 오브를 붙여서 희귀 단계로 올리고 제작대를 사용해서 지속 피해 30%를 이제 붙여주시면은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최대치의 무기를 갖고 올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손도끼가 매물이 없다 또는 만들기 너무 힘들다 싶으면은 도끼마 잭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POB 상으로 대략 20만 데미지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게 심각하게 크게 벌어지는 건 아니어가지고 가성비로 도끼마잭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허리띠입니다. 리슬라사의 감개를 사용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증폭은 최대한 높은 거를 사용하시고 감폭은 최대한 낮은 거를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반지입니다. 생각보다 반지에서 딜 상승을 꽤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순수의 전령을 사용하고 있어요. 순수의 전령을 사용하면은 이제 버프 효과로 물리 데미지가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유죄고리 결합된 철제 반지를 써서 순수의 전령 버프 효과를 증가시키고 추가로 전령 효과를 받는 동안 물리 피해를 추가적으로 더 땡겨오게 함으로써 딜 상승을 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고정 옵션으로는 방어도, 저항, 모든 능력치 등을 챙겨주시면 좋아요. 다음으로 목걸이입니다. 이 빌드가 스탯이 꽤 많이 모질라요. 특히 지능 쪽 스탯이 굉장히 모질라거든요. 저는 그거를 복제된 목걸이를 사용해가지고 전부 떼어 넣었습니다. 75, 모든 능력치 75가 올라가는 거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지속 피해 배율을 사용하는 거예요. 목걸이에서 능력치랑 피해 배율을 높은 티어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성유로 역전용사를 발랐는데요. 청록, 남색, 금색 이렇게 3개 발라주시면 되고요. 해당 성유를 바르면 지속 물리피해 배율이 15% 오르기 때문에 딜 상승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노드에는요, 대형 스킬 군주어를 2개를 사용을 해요. 물리피해가 올라가는 거 8구짜리 사용을 하고요. 유효한 옵션으로 분개한 공격, 무쇠분쇄기, 기본기의 달인, 전투단련 이렇게 4개 옵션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기본기의 달인을 꼭 한 개씩 챙겨주시는 게 좋은 게요. 다른 쪽에서 저항이라던가 이런 걸 챙기기 어렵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챙겨주시면 장비 쪽에서 여유가 조금 생깁니다. 그 다음 일반 주얼 칸을 또 사용을 해요. 일반 주얼 칸으로 이제 지속물리 피해 배율, 최대 생명력, 출혈 피해 사용하시면 좋고요. 여기에 다른 지속 피해 관련된 옵션을 더 챙겨주시면은 데미지 상승을 더 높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임의의 빛 하나를 사용을 해요. 6시 방향에 굉장히 많은 노드들을 찍거든요. 거기에 물리피해 증가를 해주는 임의의 빛을 사용할 경우 꽤 많은 노드에서 물리피해를 땡겨올 수 있고, 추가적으로 문신을 몇 개 사용합니다. 키타바 전사의 문신을 사용하면 한 칸당 물리피해가 5% 증가하거든요. 대략 15,000 정도 DPS가 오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POB 상으로요. 그 다음 이 빌드가 생존을 그럼 어떻게 챙겨오냐 확인을 하겠는데, 일단 모든 장비가 레어예요. 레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항을 챙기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이 장비들 중에서 장화가 조금 중요한데요. 장화 밑에 보시면 60% 확률로 감전 긴급 회피 옵션이라 총주교 포식자로 또 감전 긴급 회피 35%, 원소 상태 이상 긴급 회피 17%를 챙겼잖아요.
총 100%가 넘는 감정 긴급 회피를 챙김으로써 폭풍연막이란 jewel과 상호작용을 해가지고 모든 원소 상태 이상을 이걸로 긴급 회피를 하는, 그 다음 저희가 방어도 회피 두 개를 갖고 있는 장비들을 사용을 해요. 이거를 노드 중에 철의 반사신경이라는 노드를 찍어서 모든 회피를 방어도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꽤 많은 양의 방어도를 저희가 챙길 수 있게 되죠. 그 다음 글래디에이터 풀블럭을 사용을 해요. 유연한 전투원을 사용해서 공격과 주문 피해 막기를 10% 깎는 대신 공격 피해 막기 1%당 주문 피해 2%를 추가로 챙겨서 이제 저희가 주문 피해 막기를 따로 챙기지 않고 공격 피해 막기만 챙겨도 두 개 다 풀블럭을 만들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거기에 글래디에이터 전직 노드 중에 한 번 막았을 때 그 다음 공격부터 행운 적용이 있거든요. 이걸 해서 유사 스발린처럼 굴리는 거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다음 저희가 방어 상승 보조gem을 사용을 해요. 방패돌진에 엮어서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동하면서 방패돌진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방어 상승이 쌓이고 방어 상승 1%당 피해 감소가 1씩 줄어드니까요. 총 20개의 스택을 쌓으면 20%의 피해 감소를 저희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크는 생명력 플라스크 하나와 마법 플라스크 4개를 사용을 하는데요. 생명력 플라스크에서는 낮은 생명력일 때 즉시 회복이랑 출혈, 타락한 피 면역을 챙겨주시고, 마법 플라스크에서는 유황, 화강암, 비취, 수은 이렇게 챙겨서 피해 방어도 회피, 이동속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접두전미 옵션으로는요, 공통된 거로는 이제 피격시 충전을 챙겨주세요. 두 개는 저주 효과 감소를 해서 저주의 면역을 챙겨주시고, 나머지 쪽에서 이제 방어와 회피 챙겨주셔서 모든 거를 방어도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드는 해당 그림처럼 찍혔는데요. 자세한 상황은 POB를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용병입니다. 활력 결의가 있는 용병을 사용을 하고요. 제가 지금 한쪽 도끼는 울부짖는 독수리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동속도를 챙겼는데, 저거를 사용하지 않고 맹렬한 광분 두 개를 사용해서 무조건적인 마무리 타격이 터지게 해줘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 장화는 제가 기존에 있던 거를 사용했는데 저게 그을림 장화거든요. 원소 상태를 주는 녀석이라 딱히 필요가 없고요. 저거를 굳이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생존에 조금 더 유리한 장화를 하나 구해다가 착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타입니다. 이제 gem을 어떻게 썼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고, 판테온은 루나리스와 투코하마 사용을 해주세요. 도적은 모두 죽여서 스킬 포인트 하나를 챙겨주시고, 스탯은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POB에서 챙겨왔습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DPS가 대략 420만 정도 찍히고요. 유효 HP, EHP 12만, 생명력 대략 3400, 방어도 46,000이 나옵니다. 끼랑 저항들은 전부 최대치를 챙긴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방어도 같은 경우에는 용병이 같이 있으면은 결의가 채용이 될 거여가지고 저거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올 겁니다. 만약에 이 빌드를 조금 더 빌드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하시면요, 일단 gem들을 전부 각성gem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jewel을, 노드들을 좀 바꿔줄 건데 군단 jewel을 사용을 해가지고요, 물리피해와 출혈피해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장비 칸들의 저항이 좀 초과되는 장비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빼고 거기 한 칸마다 주문피해 억제를 챙겨줘서 주문피해를 100% 맞춰가지고 EHP를 조금 더 높여주는 식으로 빌드업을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POB이고요.
하단으로 시작을 해요. 힘 노드 찍으면서 내려와가지고 이쪽 노드를 챙겨주시고 출혈 이쪽을 찍어주시면은 출혈이 이제 100%가 유발이 될 거예요. 생명력 노드들 군데군데 있는 거 찍어서 챙겨주시고 혈마법을 저희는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마나를 제거하고 생명력 증폭 이거를 챙겨주시면 좋아요. 확고한 기술을 사용을 해서 공격을 무조건 명중을 챙겨주세요. 이거를 해서 저희가 정확도에서 벗어날 수 있게 사용을 합니다. 확고한 기술을 찍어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변함없는 자태를 사용해서 기절 면역을 챙겨주시고요. 대철의 반사신경, 유연한 전투원, 방금 말씀드린 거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반의 룬 접목을 사용을 해서 스킬 점유율을 조금 더 챙겨줬는데요. 저희가 점유를 하는 게 순수의 전령 하나만 점유를 사용을 해요. 배반의 룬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대신 생명력이 조금 떨어지는 거는 감안을 해주셔야 돼요. 바로 위쪽에 기이한 본능을 사용을 해요. 이쪽을 사용을 해서 이게 빠지게 되면은 저희가 막기 확률이 떨어지거든요. 9% 정도 모질라요. 그거를 이쪽 노드를 사용해서 막기를 챙겨준 겁니다. 이거를 사용하면 주문 막기 확률까지 풀로 다 챙겨 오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사항은 한번 쭉 보시면은 이해하시는데 무리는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게임으로 조금 넘어와 가지고요. 스킬gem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 투구 쪽에 방패돌진, 공격속도 증가 보조, 방어상승 보조, 포악함 보조 연결해 주시고요. 갑옷에서 포악함, 일촉즉발, 환영방패, 잔혹, 포악한 투사체, 고통격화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갑에는 피격시 시전 보조, 취약성, 방비의 돌골렘 이렇게 3개 연결해준 다음에 한 칸 띄고 서리전멸을 사용을 해주세요. 굳이 서리전멸을 레벨을 안 올렸거든요. 어차피 긴급 탈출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1레벨에서 그냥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화에는 용암방패와 자동화 사용을 해주시고 영원한 축복, 아기 이렇게 두 개 두 개로 엮어주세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부 셀프 캐스팅하고 있는 곳이어가지고 따로 연결은 해놓지 않았습니다. 밀렵꾼의 징표, 피해 경로, 순수의 정령 이렇게 3개 박아주시면 되고요. 방패 쪽에서는 마무리 타격 보조, 칼날 폭풍, 힘줄 절단 보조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보스 잡으시다가 피가 어느 정도 떨어지면은 칼날 폭풍을 시전을 해줘가지고 바로 보스를 컷해주시면은 좋습니다. 방금 전 말했던 게 이 도끼마잭이거든요. 이 도끼마잭을 사용하시는 게 DPS가 20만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가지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전쟁군주 도끼 만들기가 어려우시다면 차라리 도끼마잭을 사용하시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설명은 끝났고요. 이 다음으로 사냥 영상, 보스 잡는 영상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어? 민호? 아, 이해해버렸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쭉쭉 던지고, 일단 보스 킬이 우선이어가지고 뭐 의식은 나중에 생각을 하겠습니다. 미노타우로스 잡히는지를 보고 싶은 거라 가지고 얼마나 빠르게 잡는지. 하지만 템이 나오는 거는 참을 수 없고. 그 와중에 용병 깜빡한 거 실합니까? 내 용병 어디 갔어? 아, 미노타우로스가 되게 잘 녹네요. 가봅시다. 괜찮은 것 같은데? 문제 없는 것 같죠? 이 패턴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 무슨 여기 다 모여있냐. 뭐지? 아, 여기 있다. 아, 뭐지? 마지막에 좀 헤맸네요. 좀 많이 헤맸네. 돌아지긴 하는데 조금 약한 감이 없잖아 있네요. 딜이 들어가긴 하네.
나쁘긴 합니다. 볼게요.